영주님을 섬기는 젊은 무사. 옛날 어느 한 나라에 산에 오르는 인간을 곰이나 늑대가 덮치는 일로 영주님은 아주 곤란해했어요. 어느 날 젊은 무사가 영주님에게 "영주님, 제가 산에 가서 짐승을 퇴치하고 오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영주님은 의아하다는 듯 이유를 물었어요. 저희 무사들은 어릴 적부터 무술 수련을 쌓아왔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테니깐요. 영주님은 다시 한번 왜지? 라고 물었어요. 무사는 당황해하면서 저희는 무사로서 나라를 위해 백성을 위해 그들을 응징할 거예요. 영주님은 왜 응징을 해야 하는 거지? 인간을 습격하기 때문이죠. 왜 인간을 습격하는 거지? 영문을 모르는 무사는 저는 무사예요. 짐승이 아니기 때문에 알 리가 없죠. 영주님은 큰 소리로 호통을 쳤어요. 어리석은 녀석, 말이 통하지 않는구나. 너야말로 응징을 해야겠구나. 머지않아 이 나라에서는 산신을 모시고 함부로 인간이 산에 출입하는 것을 금지하였습니다.